습관을 바꾸고 싶다면 일단 적어라. 파트 일. 왜 우리는 습관을 바꾸기 어려울까? 습관을 바꾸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작심삼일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새로운 계획을 세워도 며칠 안 가서 흐지부지 되기 일쑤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우리의 결심이 머릿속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머릿속 계획은 쉽게 흐려집니다. 하루가 바쁘게 지나면 결심은 어느새 뒤로 밀리고 예전 습관이 다시 자리를 차지합니다. 파트 이. 적는 순간 변화가 시작된다. 습관을 바꾸고 싶다면 일단 적어야 합니다. 적는다는 건 단순히 기록이 아닙니다. 그건 나와의 계약서를 쓰는 행위입니다. 머릿속에서 맴도는 생각을 현실 세계로 꺼내는 첫 단계이기도 합니다. 종이에 쓰거나 휴대폰 메모에 적거나 다이어리에 날짜를 써넣는 순간 그건 추상적인 생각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 계획이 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목표를 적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목표 달성률이 사십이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적는 순간 뇌는 그 목표를 실행해야 할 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것과 매일 저녁 칠 시에 삼십 분 걷기라고 적는 건 실천 확률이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는 흐릿한 의도고 후자는 구체적인 약속입니다. 또 적어놓은 문장은 시각적으로 눈에 띄어 다시 행동을 떠올리게 합니다. 책상 위 포스트잇에 물 이 리터 마시기라고 써두면 볼 때마다 몸이 물을 찾게 되는 거죠. 파트 삼. 적는 습관이 주는 세 가지 힘. 첫째, 명확해집니다. 머릿속에서는 언젠가 할 거라 생각하지만 종이에 쓰면 언제, 어떻게가 분명해집니다. 예를 들어 책 좀 읽어야지는 막연하지만 매일 자기 전 십 페이지 읽기는 명확합니다. 이 차이가 행동을 만들어냅니다. 둘째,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사람의 뇌는 눈으로 본 정보에 더 오래 반응합니다. 머릿속 결심보다 적힌 글자가 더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 하루를 바쁘게 보내다가도 다이어리 속 문장을 보면 아, 내가 이걸 하기로 했지 하고 다시 집중하게 됩니다. 셋째, 책임감이 생깁니다. 적힌 기록은 나의 선택을 눈앞에 보여줍니다. 그걸 지우거나 무시하는 건 스스로 한 약속을 어기는 것이죠. 그리고 이 책임감은 게으름보다 강합니다. 추가로 적는 습관은 작은 성취감을 쌓아줍니다. 목록 옆에 체크 표시를 할 때 우리 뇌는 도파민을 분비하며 보상을 느낍니다. 이 완료의 쾌감이 다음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적는 습관은 목표를 선명하게 만들고 기억을 강화하며 책임감을 부여하는 세 가지 힘을 동시에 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파트 사. 작게 시작하라. 그리고 체크하라. 처음부터 큰 계획을 적지 마세요. 너무 거창하면 지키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이 시간 운동보다 아침에 십 분 스트레칭이 훨씬 실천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매일 체크하세요. 성공한 날은 표시를 하고 못한 날은 로 남겨두세요. 이 단순한 체크가 연속성의 힘을 만들어냅니다. 사람은 연속된 기록이 깨지는 걸 싫어합니다. 그 심리를 이용하면 습관은 더 오래 유지됩니다. 파트 오. 오늘의 실천. 오늘 바꾸고 싶은 습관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적어보세요. 작은 메모라도 괜찮습니다. 적는 순간부터 당신의 습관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변화는 거창한 결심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작고 구체적인 기록에서 시작됩니다.